안녕하십니까. 행복한 토요일입니다. 한 주간 동안 잘 달려오셨죠? 오늘도 믿음 안에서 힘있게 달려가시고 내일 거룩한 주일 잘 준비하는 우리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구 장의 말씀을 통해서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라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경작신앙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신앙은 심는 대로 거둔다는 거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두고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는 것. 여러분, 무엇을 심는가, 또 어디에 심는가, 또 어떻게 심는가, 무슨 열매가 맺혔는가, 모두 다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사야서 오 장에 보면 <coughs> 포도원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고 정말 열심히 잘 가꿨는데, 그러면서 좋은 포도 열매 맺기를 바랐는데 들포도를 맺었다고 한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비유지요. 열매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의 말씀은 열매보다는 어떻게 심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심을 것인가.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연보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연보를 많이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연보를 어떤 마음으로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가가 더 중요하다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보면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는 하지 말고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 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즐거움으로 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죠. 억지나 인색함으로 내게 되면 많은 것을 내고서도 시험 들고 복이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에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 이야기가 나옵니다. 당시 초대교회는 구제 사역을 많이 했습니다. 바나바 같은 지도자들이 모범적으로 밭을 팔아서 구제 헌금을 했고, 또 이에 감동을 받은 성도들이 앞을 다퉈 열심히 헌금을 했습니다. 그래서 풍성한 헌금을 가지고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었죠. 근데 여기에 피를 받은 사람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입니다. 감동을 받은 거죠. 우리도 함께 헌금을 하자. 그래가지고 부부가 합의를 해서 자기들의 밭을 팔았는데, 이 밭을 팔고 막상 밭을 팔고 보니까 액수가 제법 컸던 것 같습니다. 밭을 팔고 나서 마음이 바뀌었어요. 욕심이 들어간 거죠. 결국 얼마를 감추고 얼마를 헌금을 했습니다.
아마도 이 얼마를 헌금했어도 제법 액수가 컸을 겁니다. 그러니까 욕심이 생겼겠죠. 근데 이 많은 헌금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도 성령을 속인 죄로 오히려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액수가 아니라 그것을 드리는 그 마음 깊은 곳을 주님이 보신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헌금뿐이겠습니까? 우리의 모든 신앙적 행위는 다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배를 드리는 그 중심을 보시는 것이죠. 땀 흘려 봉사를 할 때 어떤 업적을 이룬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일했는가를 주님 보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를 할 때 기도 소리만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어떤 마음과 신앙을 가지고 기도를 하는가를 보시는 거죠. 헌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많은 액수를 했느냐가 아니라 어떤 마음을 가지고 헌금을 했는가. 예수님께서 칭찬했던 과부의 두 렙돈을 보시면 알 거죠. 두 렙돈은 아주 하찮은 액수지만 과부는 구차한 중에서도 자기의 전부를 드렸느니라 그러면서 이 과부를 칭찬하십니다. 예배를 드리고 땀 흘려 봉사하고 기도를 하고 헌금할 때 우리의 중심을 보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뜨겁고 간절한 또 사랑하는 마음을 듬뿍 담아서 우리는 행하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그것이 복이 된다는 거죠. 이제 저희 교회도 유월부터 점심 식사를 이제 진행합니다. 봉사하시는 분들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많이 힘이 붙이실 겁니다. 그러나 짜증내지 않고 즐거움으로 감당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에서 식사를 하는 것은 모두가 더 즐겁게 함께 행복하게 교제를 나누기 위함입니다. 단순히 배고파서 주린 배를 채우기 위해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만약 즐겁지 않고 이것 때문에 오히려 시험이 들고 다툼이 일어난다면 차라리 교회에서 점심 식사를 없애는 것이 훨씬 더 낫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우리는 심는 대로 거둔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다. 그래서 제대로 심고 제대로 가꾸고 제대로 된 열매를 주님 앞에 내놓아야 될 것입니다. 즐거움과 기쁨으로 심으십시다. 억지나 인색함으로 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다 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 마음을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 즐거움과 기쁨으로 심고 기도로 열심히 심고 사랑으로 열심히 심고 즐거움으로 하루를 가득 채워가는 우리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 앞에서 행복하게 오늘도 꽉꽉 채우십시오. 오늘도 주 안에서 화이팅입니다. 할렐루야.